네, 안녕하세요. 텃밭유랑민입니다. 오늘은 여기 오죽입니다. 오죽을 솟대를 좀 만들려고 재료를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솟대는 기본적으로 이제 새 모양이 몸통, 그리고 머리, 그리고 지지대, 요 세 개로만 이루어지고 간단한 거예요. 그리고 오죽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몸통을 만들 때는 요 마디를 기준으로 조금 앞과 뒤를 자르고요. 이런 식으로 자릅니다. 앞이 요런 각도, 요런 각도. 그 공예하시는 분한테 듣기로는 여기는 더 각, 각을 크게 주고 여기는 한 사십오 도 주고 뭐 이렇게 그분의 방식이 있더라고요. 그 저는 그런 걸 모르고, 그리고 이게 내다 팔 게 아니고 저는 그냥 제가 만드는 거라서 제가 만들기 쉽고 혹은 제가 하기 편한 대로 그냥 합니다. 저는 그냥 접도로, 예, 접도로 작업을 합니다. 여기서 요 방향으로 사선, 그리고 요 방향으로 사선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를 먼저 이렇게 일자로 자르고 다듬습니다. 여기를 음, 그냥 쉽게 하시려면 깨끗하게 잘리고 이 대나무가 찌그러짐이 없는 그런 아주 깨끗하게 잘리는 걸로 작업을 하면 충분히 이렇게 가위로 쉽게 쉽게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런 것도 없고 또 수작업 하는 게 편합니다. 많이 만들 게 아니고 저는 작게 만들 거라서 요런 부분은 위에를 다듬어 줍니다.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칼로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저는 이게 접도라서 엄청 예리하죠. 예, 접목 붙일 때 쓰는 칼이에요. 요거를 제가 주문을 해서 받은 거라서 엄청나게 예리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작업을 하는 칼은 아닌데 엄청 예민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다듬어 주고, 자, 이쪽이 요, 요렇게 나갔으면 이제 이쪽은 요렇게 나갑니다. 요렇게 나갈 때 음, 각도는 좀 더 작게, 일단은 각도를 편하게 자르고, 편하게 자르고 이제 다듬어 줍니다.
인터넷 보니까 음, 어, 다른 분들은 이제 요 부분을 조금 길게 잡아서 머리를 요쪽에 꼽는 분이 있고요. 여기를 짧게 잡고 머리를 요쪽에 꼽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를 짧게 하고 머리를 요쪽에 붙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요렇게 몸통이죠. 근데 얘가 너무 기니까 한 요쯤에 네, 요 정도? 요 정도를 하겠습니다. 그 머리 부분 할 때는 자, 요, 요게 요렇게 올라가죠. 올라가면서 요렇게 장가지가 나오잖아요. 요 장가지가 목이 되고 요 몸통이 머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구할 때 이렇게 뭐 종류를 잘 봐야 돼요. 한 요 정도 크기. 자, 몸, 몸통이 요만한데 머리는 요 정도. 요렇게 생각을 하고 이거면 되겠다 싶은 것들을 찾아야 돼요. 어, 그래서 재료를 준비하는데 오래 걸리는 겁니다. 자, 요 정도로 하면, 자, 목을 한 칸을 빼면은 요 뒤에 부분 얘네들은 잘라내고, 자, 목을 여기까지 넣는다 치면 여기가 요만큼 잘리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이 솟대의 머리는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소원을 기원하는 머리가 방향이 하늘 쪽이다, 이렇게 해서 하늘을 보는데, 자, 요렇게 자르면, 머리를 자르면 바로 하늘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요렇게 목이 바로 위로 쳐다보고 있죠. 근데 요렇게 안 하고 여기를 불을 줘서 요렇게 휘어요. 요렇게 휘고 이쪽을 하늘을 보고 있는 머리를 쓰는 분들도 계세요. 뭐 나름대로 뭐 하는 방법이 다 틀리고요. 여기에 불을 줘서 요렇게 목을 이쪽으로 내리면 머리가 이렇게 들고 있는, 이쪽으로 들고 있는 형상이죠. 자, 근데 저는 그냥 불을 안 대고 요렇게 씁니다. 요렇게 쓰면 여기를 뒤통수로 마감하고 여기를 앞쪽으로 머리를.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뒤통수 마감하죠. 자, 그러면 여기가 몸통이니까 이쪽으로 사선으로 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저는 자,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이런 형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불을 안 대도 되고 이렇게 형상이 나오니까 저는 이 방법을 선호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붙이면 이런 모양의 솟대가 되죠. 그리고 이제 기둥을 이쪽 배면에서 기둥을 꼽아주는 거죠. 네, 이제 대충 선별을 했어요. 음, 모양별로 대충 이렇게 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정도를 만들 수 있게 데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합체를 하면 됩니다. 자, 합체를 할 때는 마크엑스라는 그 웍스 제품입니다. 웍스 제품을 쓰고 있는데 뭐 굳이 이게 아니라도 드릴 작은 거나 혹은 그게 없으면 칼로 그냥 구멍 작게 내서 꼽아도 돼요. 자, 한번 볼까요? 어디에 어느 걸 꼽아야 될까? 얘를 자, 이쯤? 대충 생각을 합니다. 한 이쯤 꼽아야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구멍을 내야죠. 여기쯤? 자, 이렇게 꼽히거든요. 이렇게 꼽히는데 요 툭 튀어나온 게 보기 싫으면 요거까지 들어간다 생각하고 길이를 요 정도까지 맞춥니다. 여기를 요 정도 잘라내고 여기에 자, 목이 요쪽으로 요렇게 되게 됐죠? 여기서 이제 요쪽에 잡아주거든요. 다시 자, 이 정도 뚫고, 자, 이제 새가 작으니까 이렇게 요 잘라놓은 것 중에 얇은 거 요런 애를 꼽아도 새는 잘 서 있어요. 그래서 요 놈을 한번 꼽아 볼게요. 딱 들어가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부분이 요렇게 딱 걸리게 조금 잘라내고 요 안으로 쏙 들어가게 이렇게 꼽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솟대가 하나 완성됐죠? 자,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줍니다.
자, 솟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섯 개. 얘네들을 따로따로 해도 되는데 저는 한 군데다가 다 붙여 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여기 아까 한 개 붙여 봤고요. 요렇게 큰 놈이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 요 놈은 나무를 그 일하다가 잘라 버린 거를 제가 요렇게 사선으로 치고 요렇게 잘라 가지고 가져온 거예요. 이 나무는 배롱나무입니다. 배롱나무고 요렇게 세워놓고 뭐 여기에 얘네들을 높이를 맞춰 가지고 요렇게 꼽으면 됩니다. 꼽을 때, 자, 저 어차피 저는 이걸 여기 다 꼽아야 돼요. 딴 데 뭐 꼽으려고 뭘 만들 것도 없고 해서 여기다 최대한 다 꼽아야 돼요. 음.